덕트 설계 시공에서 키워드를 살펴보면 덕트 시공에서 경로는 될 수 있는 한 최단 거리로 합니다. 덕트의 aspect 비는 4대 1이 가장 바람직하지만 8분의 1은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덕트의 종횡비는 2대 1을 표준으로 합니다. 풍량 조절용 댐퍼로는 방화 댐퍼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FD는 사용하지 않고 볼륨 댐퍼, FVD 등을 사용합니다. 풍량 조절 댐퍼에는 louver 댐퍼, vane 댐퍼, butterfly, 단일 댐퍼 등이 있습니다. 덕트의 기출문제 키워드를 살펴보았습니다. 공조 냉동 기술은 모든 내용이 우리의 생활과 연관이 됩니다. 반복 학습하여 공조냉동의 전문가가 됩시다. 자격증을 취득하면 긴 인생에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기능사, 기사, 기술사까지 하셔서 여러분 인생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